오이 미역 냉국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햇 미역을 이렇게 물에 담궈 가지고 불렸습니다. 그러면 이 미역을 끓는 물에 데쳐 주겠습니다. 미역을 데쳐서 하면 비린내가 나지 않습니다. 미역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찬물에 헹궈 주었습니다. 이것을 적당하게 썰어 주겠습니다. 오이 5개를 가지고 채를 썰어서 미역 오이 냉국을 하겠습니다. 오이 채를 썰 때는 이렇게 엇비슷하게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썬 다음에 또 썰어주면 되겠습니다. 오이 채는 이 정도 굵기로 썰어주면 되겠습니다. 너무 굵어도 안 되고 너무 또 까늘게 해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곱게 채 썰어주면 되겠습니다. 채를 썰었습니다. 그럼 이제 오이 냉국을 만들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함초 소금을 풀어주겠습니다. 참치 액젓도 넣어주겠습니다. 식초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설탕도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미역을 넣어주겠습니다. 미역하고 오이 양이 많아가지고 빡빡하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이를 넣어주겠습니다. 와사이고추 껍질 단단한 거 큰 거 2개 썰었습니다. 잘 뒤적뒤적 해가지고 잘 섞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줬는데요. 약간 싱거워서 소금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역 오이 냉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